여름 이적 시장이 점점 마무리되어 가면서 각 클럽이 필요한 선수들을 제때 영입할 수 있을지에 대한 축구 팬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의 핵심 선수로 활약한 손흥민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아홉 번째 시즌을 맞이하며 토트넘의 중요한 주축 선수로 계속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적 협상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유럽 축구계는 손흥민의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이적을 결정한 이유는 단순한 금전적인 이유가 아니라 더 중요한 가치를 추구하기 위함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뛰어난 시즌을 보낸 후 손흥민은 동료들과 함께 여러 투어를 다녔으며 지난달에는 고국인 한국에 돌아와 K리그와 바이에른 뮌헨과의 두 차례 친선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그가 고국에 돌아온 소식은 많은 축구 팬들에게 기쁨을 주었지만 그가 이적할지 여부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영국에서는 손흥민과 토트넘 간의 문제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다음 행선지에 대한 추측은 그의 토트넘 계약이 이번 여름에 만료될 예정이라는 점에서 계속되고 있죠. 이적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에서 유럽의 주요 클럽들은 손흥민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과의 계약이 몇 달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몇 시즌 동안 토트넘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그는 여러 대형 클럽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그 중에서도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에 가장 적극적인 팀으로 보입니다. 영국의 주요 스포츠 매체들은 손흥민의 계약이 만료를 앞두고 있으며 맨체스터 시티가 그와 계약하는 데 매우 관심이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다면 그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전술에 완벽하게 어울릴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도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한 축구 전략가는 손흥민의 뛰어난 속도, 기술, 득점 능력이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축구 팬들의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최근 팀 강화를 위해 거대한 자금을 투자하는 클럽으로 자리매김했죠. 특히 구단주인 셰이크 만수르가 클럽을 세계적인 축구 클럽으로 성장시키는 데 큰 기여를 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적극적인 투자 덕분에 맨체스터 시티는 유럽 축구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으며 현재 손흥민과의 계약을 통해 그 성공을 더욱 공고히 하려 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강력한 선수 영입 전략은 축구계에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언론들은 맨체스터 시티 구단주의 야심찬 움직임과 과감한 영입 전략이 손흥민의 합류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한다면 축구 팬들은 그가 새로운 환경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과의 계약 만료가 다가오면서 맨체스터 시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한 전략을 실행하고 있는데요. 한편 맨체스터 시티의 내부 관계자는 충격적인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그 내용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 영입을 위해 중요한 조건들을 제시했고 손흥민의 대리인은 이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흥민의 이적에 대한 축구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을지, 그리고 손흥민이 새로운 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죠. 이 인터뷰 내용이 극비로 취급될 만큼 도발적이어서 정보를 유출한 관계자는 징계를 받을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인터뷰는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을 위해 오백억 원을 제시했고 현재 토트넘에서 받는 연봉 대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구단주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쓰는 돈이 결코 낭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대리인은 긍정적으로 검토할 것이다. 맨체스터 시티와 손흥민이 다음 시즌 함께하기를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최근 맨체스터 시티로부터 유출된 내부 정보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이례적인 조건을 제시했다고 전했습니다. 맨시티는 손흥민에게 오백억 원의 보너스를 제안했습니다. 손흥민이 현재 받는 연봉을 제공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를 통해 맨체스터 시티 구단주가 막대한 재정력을 바탕으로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 영국 전역에 퍼졌습니다. 이 독특한 제안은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을 크게 높였으며 축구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할지 그리고 새로운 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한 축구 전문가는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에게 제시한 오백억 원의 보너스는 그 자체로 매우 큰 금액이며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 영입에 얼마나 적극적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의 축구 전문가도 오백억 원의 보너스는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신뢰의 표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이적 협상에서 매우 까다로운 인물로 알려져 있지만 국내 축구 전문가들은 맨체스터 시티의 제안이 그의 마음을 흔들기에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이적과 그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의 대리인이 맨체스터 시티의 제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히면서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할 경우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는 맨체스터 시티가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뛰고 더 높은 수준의 경쟁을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한 축구 전문가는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다면 더 좋은 환경에서 뛰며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고 은퇴 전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라고 예상했죠. 이적 소식이 터지자마자 토트넘의 많은 팬들은 팀의 핵심 선수이자 주장인 손흥민을 잃게 되어 매우 실망했지만 동시에 손흥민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가 떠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확정된다면 그는 더 높은 수준의 축구를 경험하고 자신의 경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의 새로운 도전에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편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손흥민 영입을 매우 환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진에 합류함으로써 팀의 공격력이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편 최근 축구 소식에 따르면 울버햄튼의 윙어 페드로 네토가 Tottenham Hotspur와 오랫동안 연결된 끝에 결국 첼시를 최종 목적지로 선택했습니다. 더욱이 네토의 계약은 칠 년간 지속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칠 년 계약은 축구에서 보기 드문 기간입니다. 통상적으로 이러한 조건은 야구에서만 나타나지만 첼시의 새로운 구단주인 토드 보엘리는 클럽 소유권을 인수한 이후로 젊고 유망한 선수들과 장기 계약을 유지하는 정책을 고수해왔는데요. 보엘리 체제 하에서 첼시가 영입한 대부분의 선수들은 장기 계약을 맺고 있어 이러한 추세를 보여줍니다. 네토가 이십 대 초반의 선수는 아니지만 그는 여전히 밝은 미래를 가진 선수이며 첼시는 네토와 장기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평가하여 칠 년 동안의 계약을 제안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기 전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네토의 소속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 네토와 계약을 완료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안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천이십일 년 조타를 셀틱으로 데려올 때 이 소속사와 성공적인 협업을 한 적이 있었죠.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네토와도 같은 성공을 반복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손흥민을 스트라이커 포지션에서 윙어 포지션으로 전환시키고 새로운 중앙 공격수를 찾기 시작하면서 네토의 토트넘 합류에 대한 소문은 빠르게 사그라들었습니다.